드라마 모닝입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 사십일 회가 방송되었습니다. 백승주는 강차열에게 동희가 별 볼일 없는 사람인데 대체 어디가 그렇게 좋냐고 말을 하는데요. 백승주 혼자서만 그렇게 착각하는 거지 강차열이나 시청자 모두는 백승주가 정말 볼품없는 사람인데 말입니다. 백승주는 자기 자식을 몰래 두고 온 이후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찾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힘찬이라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죠. 대신 힘찬이의 고모인 동희가 자신의 미래와 꿈을 포기하면서 지난 시간 동안 힘찬이를 챙겨왔습니다. 갓 스물이 되었던 동희가 가족이라고는 하나 없이 오로지 혼자서 힘찬이를 지금까지 챙겨왔습니다. 나중에 백승주가 그런 동희를 알게 되면 진짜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궁금하네요. 백승주는 강차열에게 더 이상은 좋아하지 않겠다면서 혼자 떠났는데요. 강차열은 장현석에게 가서 다시 동희를 좋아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힘찬이는 누가 뭐라고 해도 동희의 자식이라면서 강차열에게 당부를 합니다. 강차열은 그런 동희를 위해서 자신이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결심하고요. 그 와중에 김태평은 몰래 자영이 가게에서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집에서는 쫓겨났으니 갈 데가 없기에 자영이가 퇴근한 시간에 가게에서 잠을 청하려고 합니다. 보아하니 이러다가 결국 자영이랑 김태평이 다시 이어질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정은이 역시도 장현석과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백승주 엄마가 중간에 나서서 막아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장현석 가게에 붙어있는 작은 방에서 정은이는 글도 쓰면서 지내고 있죠. 백승주 엄마는 장현석에게 가까이 지내지 말라면서 정은이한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합니다. 정은이는 알았다고 하려는데 곧 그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정은이가 감동을 받은 작가가 바로 장현석의 아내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그 작가의 책에서 남편이 상당히 좋은 사람으로 등장해왔죠. 그런 남자와 꼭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정은이는 그게 바로 장현석이란 걸 알게 되고는 정말 놀란 모습을 보이는데요. 정말 꿈에 그리던 남자가 바로 장현석이라는 사실에 정은이는 장현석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전엔 그냥 좋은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남자로 보기 시작하게 된 거죠. 장현석 역시도 정은이를 좋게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둘이 이제 이어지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면 백승주는 강차열 때문에 힘든 마음을 강성욱에게 털어놓게 되는데요. 이제는 강차열을 좋아하지 않겠다면서 강성욱 앞에서 우는 모습을 보이고 강성욱에게 의지를 합니다. 그냥 이 두 사람이 이어지면 되겠는데요. 둘 다 악역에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악행을 저지르는 인물들이죠. 자신들이 뭘 잘못했는지는 인정도 안 하고 본인의 욕심만 생각하는 인물입니다. 제발 동희와 강차열 근처에서 이 두 사람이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백승주는 조만간 회사에서 쫓겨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강성욱의 엄마가 회사에서 백승주를 내보내려고 제대로 일 꾸미고 있습니다. 백승주가 오천만 원의 돈을 받았다고 거짓말을 하도록 디자인팀 직원에게 시켰죠. 악역은 악역이 해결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일단 동희나 강차열을 위해서는 백승주가 이렇게 사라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 와중에 강차열은 회사에서 동희를 열심히 도와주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다시 알콩달콩하게 강차열과 동희가 회사 생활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둘이 같이 사진도 찍고 처음으로 함께 손까지 잡으면서 시간을 보내더라고요. 이렇게 착한 사람들끼리 행복하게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편 백승주는 드디어 회사에서 쫓겨나게 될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결국 백승주의 자리에서 오천만 원이 나오면서 억울한 입장이 됩니다. 강성욱 엄마의 행동도 잘못된 거지만 이렇게 당하니까 속이 후련한 느낌이 들었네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